요즘 세상이 각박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서로에게 따뜻하고 다정하게 그렇게 지내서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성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올해가 광복 80주년이잖소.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대한민국은 전무후무한 경제적 성장을 이뤄낸 나라인데 시대에 맞게 성장 동력을 계속 키워나가는 게 성장이라 생각하오.
K-팝처럼 대한민국 1등이 세계 1등이 될 수 있게 AI 같은 첨단 산업, 벤처기업이 가능성에 투자해 미래를 준비하는 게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무래도 저는 아이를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이가 어떻게 살아갈지가 이제 가장 걱정인데요. 아이들이 앞으로 좀 아무런 걱정 없이 마음껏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대한민국.
대한민국
대한민국
대한민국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